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의 말씀 중에서 오늘 함께 읽어보실 말씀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내가 당신들에게 가르쳐주는 규례와 법도를 귀담아 듣고 그대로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말에 한마디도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내가 당신들에게 알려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주님께서 브올산에서 하신 일을 당신들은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브올에서 바알신을 따라간 모든 사람을 당신들 가운데서 쓸어버리셨습니다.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충실하게 따른 당신들은 오늘까지 모두 살아 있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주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명하신 대로 당신들에게 규례와 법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당신들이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당신들이 그대로 지키도록 하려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당신들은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 민족이 당신들이 지혜롭고 슬기롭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규례에 관해서 듣고 이스라엘은 정말 위대한 백성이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민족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 이스라엘이 6절에 보니까 위대하고 슬기로운 백성이 될 것임을 모세를 통해서 축복하고 계십니다. 위대한 백성, 큰 백성, 이것을 히브리 원어에서는 학고이 학가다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축복의 말씀, 학고이 학가돌, 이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출애굽 다음 세대를 향하고 있는 축복입니다. 현 신앙인들 그리고 그 신앙인들의 자녀들을 최고의 백성, 큰 나라가 되게 해주신다는 축복의 말씀이죠. 제사장 나라의 축복이고요, 선택된 백성의 축복인데 우리가 제대로 이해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크고 위대하다라는 의미가 권력이 많거나 재물이 많거나 우리의 지위가 상승하거나 이러한 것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다라는 이 개념이 관계 위에서 만들어지는 개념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과 삶 속에서 아주 깊은 영적 교류하는 삶을 살게 되었을 때 그들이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기도자가 되어서 위대하고 큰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뜻이 위대하다, 큰 민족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위대하고 지혜롭고 슬기로움의 뜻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위대한 백성, 슬기롭고 지혜로운 백성이 되기 위한 방법들을 하나님께서 명령을 해 주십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가르쳐주는 규례와 법도를 잘 듣고 지키는 것입니다. 1절에서는 귀 담아 들으라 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표현은요, 말하는 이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충분히 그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꿰뚫어 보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그 말하는 사람, 그 당사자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그분의 의도를 온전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된다, 그런 의미이죠. 성도 여러분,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더 깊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날선 검처럼 우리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깨달은 말씀은 지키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차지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해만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알아들었으면 그 땅으로 전진해 들어가라는 말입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 머무르고 하나님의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서 그 땅을 채우라라는 의미입니다. 차지하라는 것은 자신들의 정체성으로 그곳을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그 땅에 동화되어서 그 땅의 것들에 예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켜서 그 땅을 변화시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 땅을 차지하고 머무르면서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일들로 인해서 쫄거나 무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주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그 땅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자녀처럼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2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적용해 나갈 때 그 말씀의 한마디도 더하거나 빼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문자적으로 몇 글자를 넣거나 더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 임의대로 말씀을 변형하거나 내 의지를 위해서 그 말씀을 오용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앙의 이름으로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망령되이 일컫는지 모릅니다. 과연 이 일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내 뜻과 의지를 관철시키기 위한 이기적인 적용인지를 항상 숙고하시면서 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고 그 말씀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3절과 4절에서 말씀하듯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옆에 딱 붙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다른 곳에 눈을 돌리거나 혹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는 안 됩니다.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충실히 따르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고 계십니다. 광야 생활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눈으로 그리고 몸으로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나아왔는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와 인도하에 있으면서도 자꾸 하나님의 곁으로부터 멀어지려고만 하였었습니다. 배고프고 힘들 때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하는데 자꾸 다른 곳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쳐주신 그 테두리를 벗어나서 다른 곳에서 두리번 거렸습니다. 문제가 생길수록, 의심이 생길수록 나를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의 손을 굳게 잡아야 하는데 자꾸 그 손을 뿌리치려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과 현대의 신앙인들에게 모세는 바알브올에서의 음행 사건을 리마인드 해줍니다. 바알브올을 쫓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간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나 여호와 하나님께 붙어서 끝까지 떠나지 않은 사람들은 오늘까지, 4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다 살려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순종하였을 때 학고이 학가돌, 위대하고 큰 백성, 지혜롭고 슬기로운 위대한 백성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 민족이 당신들이 지혜롭고 슬기롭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규례에 관해서 듣고 이스라엘은 정말 위대한 백성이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민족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가 아닌 우리 주위의 민족들이, 여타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세워주고 칭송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녀들을 양육하였을 때 이 자녀들이 예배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예배의 본을 보여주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게 해 주었을 때 자녀들이 주님과 세상 앞에서 큰 백성, 위대한 백성으로 거듭나며 모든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인정해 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선포를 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법도를 지켜서 나와 우리 자녀들이 학고이 학가돌 위대한 백성의 축복을 이룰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주님을, 말씀을 주시는 그 주님을 바로 알아서 주님의 뜻을 충실히 깨달아 행함으로 학고이 학가돌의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질병과 부상으로 또한 정신적인 혹은 영적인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여러 많은 환우들을 기억하시면서 그들의 입장에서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메시지를 올바로 이해하는 것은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의 성품을 먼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주님의 성품을 제대로 이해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도를 올바로 파악하여 잘 실행해 나아가며 순종할 수 있는 주님의 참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의지함으로 학고이 학가돌 위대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하고 지혜롭다는 것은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 되어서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를 성경에서는 이야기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와 우리의 모든 자손들이 주님 앞에 예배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위에 여러 많은 지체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지체들 가운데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궁핍하여서 신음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항상 신경 쓰고 그들을 위하여서 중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아픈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그들을 케어하는 그 가족들을 위하여서 항상 격려하고 지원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우리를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배하는 삶을 살 것을 주님 앞에 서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